네, 붕어들이 계속 계속 소식이 옵니다. 요것도 토종터예요. 두 분이 가셨는데 한 번만 우르륵 잡고 나머지 한 번은 다섯, 여섯, 일곱 치. 형님과 아버님이 가셨는데 형님의 조과. 크기 보여드릴까요? 우와, 30 넘네. 등발 좋아요. 네, 군위권에도 많은 다 토종터죠. 평지형도 평지형 쪽 저수지로 가셔서 잡으신 거네. 하여튼 평지형이든 중계곡형이든 붕어는 봄이 되면서 동일하게 움직이고 있어요. 네, 뭐 대물나라 인근에 군위 읍내권, 뭐 소보권, 우보권, 의인권 저수지가 많아요. 뭐 저수지들이 다 비슷비슷하네요. 소동초라서 나올 때는 잔챙이가 바글바글. 어쩌다 또 시기에 맞아서 큰 놈 한두 수 이렇게 섞여 나오는 게 낚시 아닌가 합니다. 뭐 어디 저수지가 그렇게 중요하겠습니까? 내가 가고 싶은 저수지를 선택해서 가면 또 이런 손맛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아, 산란전이 아마 가장 재밌게 잘 나오네요. 지금 이 정도면 잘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많이 뭐 떼고기가 나와야 되는 게 아니라 하룻밤에 요 정도 나오면 재밌게 했다고 봅니다. 오늘은 3월 17일 수요일입니다. 여러분, 군위권 저수지입니다. 요걸 봄으로 인해서 내가 가고자 하는 저수지에 출조를 할까 말까 참조가 되겠죠. 네, 참조하셔서 출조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구미에 계시는 김도사님께 감사함을 전합니다. 소식 주셔서 감사해요. 저수지들은 다들 중소형지들이라 뭐 이곳에서 오픈해가지고 뭐 어디 저수지다 그러면 그렇잖아요. 뭐 가음지다 산호지다 뭐 이런 데야 큰 저수지니까 읊어드려도 누구나 함께 할 수 있는 곳이고, 이런 거는 서너 명밖에 못 하는 곳이라 또 방문하는 분에 한해서 또 알려드리고 합니다. 네, 언짢게 생각하지 말고 즐겁게 봐주세요.